이번 동작은 molinete 시계 방향입니다. sacada에 의한 molinete를 만들 예정입니다. 함께 그림을 보시죠. 남성은 여성의 센터를 향해서 발이 나아가며 가벼운 허벅지의 터치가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는 sacada로 이어진 다음 boleo로 연결합니다. 두 번째 sacada에 의한 molinete를 보도록 합니다. 남성은 역시 센터를 향해서 sacada를 만들어내고 이미 멈춰진 상태에서 남성은 발을 가까이 붙이고 여성의 parada 그리고 pasada를 유도하는데 이번에는 sacada를 만들 예정입니다. 아울러 당김의 텐션을 통해서 patada를, 즉 킥 boleo를 만들고 이어지는 동작에서는 함께 molinete solta를 만들며 양쪽의 프레임이 다 놓아졌다 다시 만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